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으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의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 오늘 요한복음 이 사 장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에서 만난 사람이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에서 만난 사람이 누구냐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에요. 그는 유대인의 관원이고, 그리고 어, 그 지방 사람들이나 그, 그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고 따르는, 그리고 또 사회적으로도 지위가 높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을, 그 사람은 예수님이 찾아보러 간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아, 그 아, 말씀을 듣게 되고, 예수님께서 그 니고데모에게도 똑같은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 이 말씀을 하셨어요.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만났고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서 무언가 그 시대에 지금 예수님께서 하고 있는 일이 또 가르치는 가르침이 전혀 다르다는 걸 알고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자기가 찾아왔단 말이에요. 찾아와서 예수님하고 얘기도 나눴고 예수님이 성령에 대해서도 얘기했지만은 니고데모는 그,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서 무엇을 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요한복음 쭉 보면은 니고데모에 대해서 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하는 게 없어요. 뒤에 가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아, 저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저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이렇게 얘기했고, 예수님을 위해서 예, 무덤을 자기가 준비했던 무덤을 내준 것밖에 없어요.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어, 선포를 하거나 예수님을 소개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한 게 없습니다. 그는 밤중에 아무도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게 어, 혹시 사람들의 평판에서 어떻게 그 니고데모 같은 사람이 어? 그 목수의 아들이고 지금 우리들이 어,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는, 이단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런 예수를 만나러 갈 수가 있느냐, 그런 소리를 듣기 싫어서 몰래 사람들을 안 보는 밤중에 이렇게 예수님을 찾아간 사람이고, 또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 운명하시는 그 모든 것을 보고도 이제 자기만 아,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무덤을 내주는 그런 것으로 끝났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그 니고데모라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지금 오늘 등장하는 사마리아 여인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니고데모에 비하면 정말 그 신분적으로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여인이죠. 예, 그런 여인이에요. 그리고 어, 예수님이 이 여인을 상종하면 안 되죠. 예, 사마리아 여인이에요. 사마리아 여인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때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지나가실 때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에게 자기에게 어, 병을 낫게 해달라고 그럴 때 예수님이 거절하시잖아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것은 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럴 때 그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자녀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우리가 일본 사람들을 별로 안 좋게 생각하는 그거는 뭐 그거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는 우리 그 교회가 아, 교회를 처음 개척했을 때인데 동경에서 신학생들이 왔어요. 한국에. 동경 신학생들이 왔는데 교회들이 그 사람들이 머물겠다 그러니까 아, 받아주는 교회가 없었나 봐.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은 물론 호텔 갈 수 있는 돈이 있지만 교회에 들어가고 싶었어요. 동경 신학생들이 어, 그래서 우리 교회에 오게 된 거예요. 우리가 교회 바로 개척했을 당시인데 우리 교회에 오게 됐는데 제 마음속에요, 제가 은근히 고집이 세요. 예? 은근히가 아니라 아주 적극적으로 세죠. 그래서 내가 일본 사람들을 안 좋아해요. 예? 우리 민족에게 그렇게 할 수는 없다. 막 이래, 이렇게 하고 어, 막 그, 어, 가서 독립기념관 그런 데 가면요, 저는 펑펑 울어요. 속상해가지고 막 그렇게 울고, 아, 그 제가 그 축구 경기 할 때 있잖아요. 축구 경기 하면은 그때 어떻게 기도하냐 하냐면은, 하나님 일본을 이기게 하십시오. 내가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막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막 그렇게 어, 기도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주 제 마음속에 어, 그 미움이 많아요. 근데 우리 어, 할아버지, 우리가 황해도에 계시던 이제 우리 외할아버지와 친할아버지도 그 일본 식민지 정치 때 그 이제 교회 종을 우리 이제 두 할아버지가 다 예배당을 지셨어요. 동네에다 당신들의 사재를 털어가지고 예배당을 양쪽에 이렇게 동네에다가, 친할아버지는 이쪽 동네에다, 또 외할아버지 이쪽 동네에다가 교회를 사재를 털어서 짓고 그 교회를 매일 청소하시고 그랬는데, 어, 그 종을 떼어가겠다고, 어, 우리 그 일제 말에 그 뭐 쇠로 된 거 다 가져갔잖아요. 그래갖고선 종을, 교회 종을 떼어가겠다고 그래가지고 우리 두 분 할아버지가 그 못 뛰어가게 그걸 붙들고 절대 못 뛰어갑니다 이러다가 막 순사한테 그렇게 많이 매를 맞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아주 안 좋은 그 감정을 가지고 있어요. 흥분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온 게 동경 신학생들이요. 신학생들이 와가지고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아, 어, 이제 자기네들 성령 좀 받게 해달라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들은요, 막 지나가는 사람도 붙들고 말이지, 너 성령 받아야 된다 막 이러는 편인데, 왔는데도 내가 이랬어요. 그날 밤에 아무 얘기도 안 하고 혼자 기도하면서 이랬어요. 하나님, 절대 주지 마십시오. 예? <laughs> 절대 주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면은, 아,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음, 정말 이 아시아 또 뭐 중국까지 뭐 다 이렇게 어? 이 차 대전 당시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그 죽이고 막 그랬어요. 얼마나 우리나라 뭐 정말 어? 생체 실험을 하고 막 이랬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나쁜 짓을 했는데도 지금 너무 잘 살고 있는 거야. 경제적으로도나 뭐 여러 가지로, 그리고 정신적인 면에서도 우리 일본 사람들을 못 따라, 따라가는 게 많아요. 그런데 그거를 생각하니까는 거기다가 지금 그러고 있는 데다가 성령까지, 이 좋은 성령을 그 일본 민족이 가져가면 안 될 것 같아. 안 그러세요? 그래서 나는 안 됩니다, 하나님. 주지 마십시오. 나 그날 막 밤새 기도했어. 응? 주지 말라고.
아, 그런데 이제 거기 다나카라는 사람이 <laughs> 나를 붙들고 막 그러는 거예요. 막 기도를 해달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옳거니. 그리고 내가 이제 방언으로 막 했어. 어머, 나는요 그 사람 못 알아들으라고 방언으로 한 거야. 아, 방언으로 하면 뭐 이 사람이 뭐, 아니 이 사람이 근데 기도하는데 펑펑 우는 거예요. 내가 일본말 한마디도 못하거든. 응? 근데 글쎄 내가 이 사람 못 알아들으라고 내가 방언을 했는데 이 사람이 기도하는 중에 펑펑 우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통역하는 사람한테 얘기하는데 자기의 죄를 내가 다 얘기했대. 일본말로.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성령을 받은 거예요. 아유, 그 아까운 성령을. <laughs> 그래가지고 아, 하나님의 그 은혜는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모하는 사람에게 우리는 어, 일본 사람 안 주고 싶은데 그렇게 안 주고 싶어서 내가 그냥 꽁꽁 동여매고 그러, 그러고 너무 강청을 하길래 내가 옳거니 내가 그냥 방언으로 몇 마디 하고 말아야지 그러고 했더니만 아, 이 사람이 그걸로 방언을, 방언을 통해서 자기 죄를 회개하고 그, 그리고서는 이제 그렇게 복음이 일본 그 동경 신학생들한테 그러니까 이제 막 그 성령의 운동이 일어나서 막 거기서 우리 교회에서 자기들이 막 밤에 막 기도하고 막 방언이 터지고 막 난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막 이랬거든요. 그정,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 사마리아 여자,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본 사람을 미워하고 일본 사람을 그 배척하는 거에 천 배는 넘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로 가셨어요. 사람들은 거기 가지도 않는데 유대인들은. 근데 가셨어요. 가셔서 지금 그 우물가에 있는데 그 여인이 나왔어요. 열두 시에 이렇게 나왔어요. 그 시간에는 사람들이 별로 왕래 안 하는 시간이죠. 근데 그 시간에 이 여인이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일부러 그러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 여인을 다 알고 있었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여인과 만날 수 있는 접촉점이 아무것도 없어요. 실제로는 지금 보면 유대인이지 사마리아 사람이지. 그죠? 그리고 뭐 지금 예수님과 그 여인이 만나야 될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 왔고 그 우물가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접촉점을, 그 여인과 만나는 접촉점을 만들으셨어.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과 만날 수 있는 접촉점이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돼요.
할렐루야. 예수님은 많은 것을 우리들에게 뭔가를 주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이것을 줘서 너, 너의 삶을 이렇게 풍성하게 해주고 싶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에게, 주님께 가질 않아요. 가질 않아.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접, 접촉점을 만들어준 거. 그게 어떤 사람에게는 뭐 사업의 실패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관계가 깨어져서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접촉점이 예수님 앞에 달려들게 좋은 접촉점이 뭐냐? 질병이에요. 질병. 하, 내가 도대체 여기 왜 와 있을까? 여러분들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이면은 이게 굉장히 마, 신경이 많이 쓰일 거예요. 내가 도대체 여기 어, 예수라면 내가 이리를 갈댔는데, 예수 믿는 것들, 아, 나 진짜 꼴보기 싫었는데, 응? 막 이러면서, 근데 내가 도대체 여기 왜 와 있을까? 아이고, 이놈의 암병 때문에 와 있어 내가. 어? 내가 이 암병 때문에 절대 안 올려 안 오고 싶은 이곳을 내가 와 있어. 예수 믿는 것들이 모여있는 여기에 왜 와 있을까? 응? 암병 때문에 와 있어. 이게 축복일 줄 믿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마련하신 예수님께서 마련하신 접촉점이야. 그냥 분주히 돌아다니는 우리를, 야 제발 돌아다니지 말고 나하고 얘기 좀 하자. 어? 너 지금 그렇게 뛰어다니면서 돈 따라 뛰어다니지, 권, 권력 따라 뛰어다니지, 뭐 세상 것 따라 정신없이 뛰어다니는, 분주하게 뛰어다니는 그, 그 우리를 이렇게 잡아당겨가지고 나랑 좀 얘기 좀 하자니까. 어? 아유 나 지금 너무 바빠요 막 이러다가 이제 바쁘다는 말을 못하게 생겼어. 어? 지금 그냥 바빠도 할 수가 없어 이제는 몸이. 그죠? 바빠서 내가 뭐를 해야 되겠는데 지금은 못하는 거야. 몸이 안 따라줘. 그래서 할 수 없이 우물가에 주저앉는 거야. 주저앉아가지고 도대체 왜 나를 불러 세웠는데요? 어? 그랬더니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선물을 줄 것이 있어. 응? 선물이 줄, 나는 너에게 줄 선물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죠? 선물이 있다. 그리고 네가 네가 나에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면 넌 정말 놀랄 거야. 이 말이에요. 응? 넌 정말 놀랄, 놀랄 거야.
자, 우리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왜 이 암이라고 하는 정말 두렵고 그리고 악독한, 나는 이게 독한 병이라고 생각해요. 아주 그냥 떨어지지 않고 끝까지 그냥 그, 어, 자기를, 자기 그, 자기를 몸 안에 두고 있는 그 주인을 끝까지 매달려서 가는 아주 독한 이 어, 병을 왜 예수님께서 오늘 아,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선물을 주려고 한다. 그 선물이 뭐냐 이거야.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있는데 뭐 이런 거 이런 거 나에게 선물을 주려면 이런 걸 주십시오. 하나님 선물이면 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 막 이러면서 어, 막 우리가 얘기를 하겠는데 예수님께서 그 선물이 바로 뭐라 그러냐면 생수다. 생수다. 영원히 죽지 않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 생명수를 그럼 나에게 좀 주십시오. 여기 보니까 아, 그걸 어떻게 나에게 줄 수 있습니까? 이 여인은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 이해할 수 없어요. 자기 기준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아, 지금 이 사람이 제일 필요로 해서 온 게 뭐예요? 물, 물. 먹는 물이잖아요. 먹고 씻는 물이에요. 물. 물 때문에 왔는데 물에서도 최고의 물을 주겠다 그러는 거 아니야? 그냥 이렇게 흐르는 시냇물도 아니고, 어? 목마르지 않는 그 생수를 너에게 주리라. 영원한 그 생명수를 너에게 주리라. 헉! 그걸 어떻게 내가 얻을 수 있을까? 보니까 물기를 기름도 없, 두레박이 없어. 물 기를 그릇이 없는데 어떻게 나에게 물을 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어요. 지금 이 시간에 보면 그 예수님은 이게 큰 소리만 친 것 같아 보면. 응? 큰 소리만 친 것 같아. 하나님은 가끔 나도 그래요. 아, 하나님 나한테 너무 큰 소리 치는 거 아니야? 예? 너무 큰 소리 치는 거 아니야? 어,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너무나 생각이 우리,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어, 이 여인이 이 여인에게 물을 준 것도 없고 지금 정말 어? 아무것도 선물로 준 게 없는데 이 여인이 여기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발견하고 자기를 발견해요. 그래서 니고데모처럼 그냥 끝난 게 아니고 이 여인은 예수를 만난 후에 동네로 뛰어가서 동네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왔어요. 그 사람들을 만나기 싫어서 낮 열두 시에 띠약볕에 물 길르러 왔던 여인, 사람들을 만나는 걸 싫어하는 이 여인이 자기를 비난하고, 아, 남편이 다섯이나 있고 지금도 자기 남편이 아니고 그렇게 문란하게 그렇게 살고 있다고 사람들에게 따갑게 그 눈총을 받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지 못했던 이 여인이, 사람들하고 만나는 걸 싫어했던 그 여인이 사람들을 향하여 뛰어갔다 이거예요. 동네로 뛰어가서 내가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왔다. 이거를 전하는 거예요. 그러는 사람으로 변한 거예요. 그런 사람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그렇게 변해진 것입니다. 왜 나에게 음, 물 길을 그를 그릇도 없으면서 나에게 그렇게 큰 소리 칩니까? 예수님 나에게 도대체 뭐 해주는 건데요? 어디 한번 물이 여기다가 올려놔 보세요. 우리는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 거야. 물! 나는 물이 필요하다. 나는 병 낫는 게 필요하다. 그것만 뚫어지게 집중해서 보지 말고. 예? 그거는 예수님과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그냥 접촉점에 불과해. 대단해 보이는 그 암병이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랑 아주 그냥 관계를 끈끈이, 응? 연합하기 위해서, 나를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오신 접촉점에 불과하다고요. 너 아프지? 그래, 얼른 우리 귀가 얼른 그 소리에 뛰어. 우리가 집중할 수가 있어. 그래요, 맞아요, 하나님. 난 지금 너무 그걸로 지금 힘들어요. 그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면 안 돼. 니고데모처럼 그냥 끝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 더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진정한 영원한 생명을 붙잡는 거야. 영원한 생명을 붙잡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제는 모든 것에서 자유해져요. 사나 죽으나 내가 주의 것이로다. 살아도 유익하고 죽어도 유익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단이 질병으로 인해서 우리를 두렵게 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죽음으로 끌고 가고 싶은 거야. 우리의 몸은 죽음으로 끌고 갈 수 있지만 우리 안에 임하는 성령, 임하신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는 못 끌고 가요. 우리의 영은 절대 못 끌고 가. 절대 못 끌고 갑니다.
왜냐하면 그거에 우리가 아무런 접촉을 안 받아. 우리가 사, 사는 것과 죽는 것에 아무런 접촉을 안 받아. 아, 그, 나는 어떻게 그, 그렇게 못하는데 어떡하지? 나는 너무 연약해서 그렇게 못하는데 괜찮습니다. 놀라운 건 뭐냐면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 수준에 맞춰줘. 응? 너는 어떻게 하나님, 어? 내가 너에게 주려고 그러는 게 이렇게 영원한 생명이고 이렇게 좋은 거고 천국 거고 맨날 땅의 것만 바라보냐 이러지 않아요. 아, 그러면 우리가 아, 내가 이게 응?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는 존재구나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너무 감사한 게 우리의 수준에 맞춰준다 이 말이야. 응? 수준에 맞춰줘. 그래서 어, 내가 요만큼 되면 조금 더 올려주시고 또 조금 올려주시고 할렐루야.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승리하게 하셔요. 할렐루야. 승리하게 하시지. 너는 왜 맨날 그 수준에 머무르고 있냐? 어? 나는 응? 너, 너 뭐 살려주는 게 다가 아니야. 이러지 않는다. 그게 난 너무 감사해요. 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먹는 것과 마시는 것과 입는 것과 이거에 응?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먼저 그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그 말씀만으로 하면 우리가 조금 수준이 안 맞아. 수준이 좀 떨어져 우리는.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라 그랬어? 우리에게 일용한 양식을 주옵시고. 그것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관심이 있고 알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나에게 맞춰주신다고 말씀하셨잖아. 그죠? 아, 그러면 우리가 매, 매일같이 우리가 어떻게 먹는 거, 마시는 거, 입는 거에 걱정을 안 할 수가 있어요. 응? 아, 그거 걱정하다가 아이고 내가 그냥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실 거야 막 그러면서 안 하려고 그래도 머릿속엔 계속 그 생각 들면 말이지. 그, 거기에서 자기에 대한 미움 막 이런 게 들, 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있는 그대로 하나님이 우리가 못나면 못난 대로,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 깨달으면 깨달은 대로 그냥 그 우리 수준에 맞춰주셔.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수준이 어? 하, 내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이러면 더 좋은데, 아니요 하나님, 난 그래도 사는 게 좋아. 그러면 살려주는 거야. 어? 아유 하나님한테 죄송해서 어떻게 맨날 그 말만 하지 이러지 말고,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알아. 알아요. 그러니까 오늘 그러나 그 우리의 그 질병을 너무 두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 이거는 접촉점이다.
우리 주님이 나하고 깊은 관계에 맺자고, 나하고 더 연합하자고 그렇게 나를 찾아오셨구나. 내가 너무 이게 없으면 얼마나 돌아다니겠어? 그래 안 그래요? 어? 여기 이렇게 앉아있겠냐고. 많이 돌아다녔을 것 같아. 그지? 내가 여기 앉아있고 여기 있겠냐고. 막 돌아다녀. 그러니까 야, 그만 돌아다니고 좀 앉아있어. 어? 그렇게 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하고서 그걸 무서워하지 말고, 아, 하나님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나를 만나고 싶어 하는구나. 얼마나 좋아요. 그렇잖아요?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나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구나. 주님, 내가 주님과 나의 고통을, 나의 염려를, 나의 두려움을 주님과 나누기 원합니다. 나와 나눠주십시오. 나의, 나의 것을 다 맡아주십시오. 주님께 맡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 니고데모처럼 주님 안 의지해도 많은 사람은 주님을 떠나서 살아요. 마지막에 아 그랬구나 그랬구나 이렇게 되는 건데, 우리는 의지할 게 없어. 이제 의지할 게 없어. 더더군다나 병원에서 내가 그렇게 하나님처럼 의지하던 의사가 이제 오지 마십시오. 이제는 항암도 못합니다. 수술도 못합니다. 그러면 그때는 그냥 절망이잖아. 절망이 아니고 오로지 주님만 바라보라고, 주님만 의지하라고, 주님만 믿으라고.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에게 큰 축복으로 마침내 주님을 만난 영광, 주님께 얻은 영원한 생명, 그 놀라운 선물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에게 선물을 주겠다. 선물을 주시려고 찾아오신 우리 주님을 우리가 찬양하며 만나기를 바랍니다.